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희를 항상 아껴주시고 그리고 지켜주시는 어, 저희 민희진 대표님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정말 감사하게도 더 팩트 뮤직 어워드에 이렇게 초대되었고, 그리고 여기서 벌써 너무 많은 상을 받았는데요. 근데 솔직히 오늘 받은 상의 절반은 저희를 도와주시고 뒤에서 서포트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께 드려야 하는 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 어, 뭔가 이렇게 상을 받으려면 완성도 높은 작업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늘 저희에게 정말 애정을 갖고 밤낮 없이 일하시면서, 뭐 예를 들면 저희 퍼디님은 어떻게 하면 우리 멤버들한테 멋진 퍼포먼스를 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면서 늘 하시거든요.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분도 어떻게 하면 Newjeans가 제일 멋지게 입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입혀주시는데, 이런 감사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상이라고 생각해요. 어, 너무 너무 늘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을 진심을 담아서 매 무대에 진심으로 임할 수 있는 Newjeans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진정성 있는 소감 잘 들었습니다. 또 말씀해 주실 분.
네, 버니즈 여러분들께 정말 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バニーズのおかげで私たちいつも楽しく活動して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까지 Newjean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혜인 씨 말하고 싶은 거 있는 거 아니에요?
말하고 싶은 게 있나요?
네, 말씀하세요.
자유롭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사실 맨 처음에 말했지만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하고 싶은데, 저희 대표님, 저희 대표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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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너무 사랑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려요.
아, 예. 그래요. 시작.
지금까지 Newjeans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NewJeans 여러분.
고생했어요. 축하해요.
너무 진정성 가득한 멋진 소감이었습니다.
음.